씩씩톡톡 씩씩톡톡. 안녕하세요, 박지영입니다. 먹을 식 이야기할 톡. 오늘 식톡은요, 청주시 환경지킴이 박미자 시의원님과 함께합니다. 의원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청주시의회 박미자 의원입니다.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미소가 아름다운 박미자 의원님과 함께하는 식톡. 자, 음식 설명을 해야 하는데요.
네.
앞에 보니까 굉장히 익숙한 반찬들이 있습니다.
네.
근데 메인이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이럴 리가 없는데. 사장님! 메인이 없어요! 오, 김이 모락모락 나는데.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이게 뭐예요? 뽀얀 국물에 뭐 고기도 들어가 있고, 사장님 이게 뭐예요?
글쎄요.
소머리 국밥이에요.
아, 소머리 국밥.
다대기 좀 타가지고 좀 얼큰 좀 해서 얼큰하게 좀 드시면 맛있어요.
아, 요 뽀얀 국물도 맛있지만 조금 얼큰하게 먹는 게
네.
예.
별미군요.
네.
아, 요거.
여기?
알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예.
우리 의원님은 어떻게 드실래요?
네, 저 하나 넣어줘 보세요.
네, 좀 빨갛게 사장님의 추천대로.
<laughs> 네.
아, 이게 많이 넣어도 엄청 빨개지거나 그렇지 않는 것 같아요.
예.
막 자극적인 그런 느낌이 아니라서.
네.
자, 원래 국밥은 뜨거울 때 막 이렇게 막 급하게 먹어야 되는 거 아시죠?
네. 네.
얼른 드셔볼까요?
네.
아, 맛있겠다.
아유, 맛있겠네요. 예, 약간 매콤은 하네요.
저는 딱 좋아요.
네. <laughs>
아, 뭔가 이 고기가 되게 진하게 우러진 그런 맛? 아, 의원님 입에 좀 맞으세요?
네. 맛있습니다.
아, 와, 진짜 술술 넘어가요. 완벽한 텐션을 찾았습니다. <laughs> 근데 아까 소개를 하실 때도 느꼈지만 우리 의원님이 굉장히 소녀소녀하세요.
아유, 저요?
국밥을 이렇게 우아하게 조용히 먹기가 참 힘든데 저만 이렇게 좀 호들갑을 떨고 있는 느낌이 들거든요.
예.
의원님 맛있으신 거 맞죠?
예. 네, 맛있는데 방송이다 보니까 평소대로 편하게 <laughs> 먹는 게, 네.
방송 원래 한 두세 배 맛있게 먹어야 요만큼 맛있게 나갑니다.
네.
이제 국밥으로 제 속도 데피고 우리 의원님도 조금씩 긴장을 풀어가고 계시니까 본격적인 식 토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제가 아까 환경 지킴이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환경과 또 복지 정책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많으시다고요.
네.
현재 어떤 활동을 하시는지 간략하게 소개 좀 해주시죠.
저는 이제 경제환경위원회 소속으로 이제 상임활동을 하고 있고요. 불법적인 업체들에 대한 저희 청주시의 엄격한 단속. 그렇게 되면은 환경이 아무래도 조금 더 개선될 것이고 우리 주민이 그거에 받는 수혜가 이제 커지는 거잖아요. 예, 지금 건강권이 굉장히 위협받고 있다라고 느끼시잖아요, 모든 분들이. 그래서 저는 청주시한테 바라는 게 업체분들이 어떤 영업이익을 내더라도 적법한 절차에 의해서 법적인 테두리 내에서 영업을 하시고, 예, 그리고 또 뭐 이런 대기오염 배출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는 또 저희 청주시가 적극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거는 해결하자 이런 입장이고요. 예, 환경 쪽에서는 그 정도 제가 이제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이 환경 쪽에 관심을 가지게 된 어떤 계기가 있을까요?
저는 이렇게 개개인이 환경을 잘 지키려고 노력하면 당연히 바깥 세상은 잘 돌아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와서 보니까 이 업체의 불법에 대해서 너무 관용이 많은 거예요.
네, 그게 어렵죠. 네.
예, 그렇다면 물론 영업이익을 내야 되는 건 당연한 거예요, 사기업은. 그렇지만 이게 법의 테두리에 나서 벗어나서, 예, 증거까지 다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증거물조차 존재할 이유, 가치를 못 느끼게 만든다라면 과연 제가 1년 이상을 여기에서 이렇게 일을 해보고 나서는 과연 내가 이거를 3년, 이제 남은 기간 한 2년, 8개월 동안 지치지 않고 이 일을 할 수 있을까 이 생각이 들죠. 왜냐하면 불법적인 거를 저 혼자만의 주장이 아니었고 이렇게 증거를 갖다 줬는데도 불구하고 제대로 처리를 안 한다라면 과연 증거 없는 거는 어떻게 예, 규제를 하고 단속을 할 거냐는 거죠.
네.
예, 그게 조금 가슴이 아프죠. 예.
제가 분명히 아까까지만 해도 우리 의원님의 화사한 미소를 봤었는데 본격 이 업무 얘기를 하다 보니까 갑자기 달아오르셨어요. 화가 좀 나셨거든요. 근데 이제 자녀분이 세 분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그러니까 세 분 다 차별 없이 굉장히 엄하게 키우셨을 것 같아요. 어떠신가요? 어떤 어머니신가요?
아, 예, 저는 이제 아들, 딸, 아들 이렇게 셋을 뒀어요. 근데 이제 저희 아버지가 사실은 이제 선생님이셨어요. 그러니까 교육 공무원이셨죠. 그래서 아버지가 굉장히 엄하셨고 보수적이신 성향이 있으셨어요.
네.
아버지가 어떠한 룰을 정해놓으면 그 룰을 따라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자랐고, 그래서 그 룰을 따른다라고 생각을 하였는데 이제 요즘 아이들하고는 저희 세대하고는 조금 다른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왜 이렇게 엄마는 이제 그 룰을 조금이라도 벗어나는 걸 싫어하냐 이랬는데 저는 그거는 신뢰관계라고 생각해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 예, 같이 어떤 구성원으로서 살으려면은 서로 이제 싫어하는 거 이런 거는 하지 말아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거짓말을 한다던가 당장은 속일 수 있지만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그래서 거짓말이에요. 저는 가족들한테도 거짓말, 최소한의 거짓말은 시키지 말자. 저희 딸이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엄마가 어렸을 때 그렇게 했을 때는 어렸을 땐 몰랐지만 청소년기 되면서 답답하고 왜 우리 엄마는 왜 다른 엄마들은 그렇게 안 하는 것 같아, 왜 우리 엄마만 저렇게 하지?
이해가 안 됐는데.
이랬는데 지금 자기가 사회의 이제 구성원으로서 살다 보니까 엄마가 참 잘 지도를 해줬구나. 예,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아, 내가 어떨 땐 가끔 저도 후회할 때 있죠. 아이들이 힘들어할 때. 그렇지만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잘했구나, 고맙다, 그걸 알아줘서 고맙다, 이런 생각은 하죠. 예, 예.
다른 말로는 조금 엄격하고 좀 잔소리도 많이 하는 그런 어머니신 거죠?
그렇죠. 잔소리가 이제 많은데 이제 성인이 됐잖아요.
인정하시는 거죠? <laughs> 네, 크면 다 알게 되지만.
이제 예, 근데 지금부터는 사실 잔소리를 이제 많이 줄였죠. <laughs> 예, 어쨌든 그 책임은 본인이 지금은 져야 되는 거죠.
그쵸, 이제 성인이니까.
예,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제가 많이 내려놨죠. 예,
지금 이제 차별하시면 안 되잖아요. 차별 절대 싫어하시고 거짓말 싫어하시니까 둘째 따님 얘기했고요.
예, 예.
아드님들 자랑도 좀 해주시죠.
저희 이제 큰아들이 사실은 해병대를 다녀왔어요. 훈련이 힘들다라고 하잖아요, 저희 해병대가. 근데 저희 아들이 별로 안 힘들었대요. 엄마 밑에서. <laughs>
<laughs> 이미 집에서 군대를 경험을 한 거예요, 지금.
예, 예,
공교롭게도 딱 한 분, 우리 막내 아드님 얘기를 안 했어요. 그래서 우리 막내 아들과 그리고 또 이렇게 멋진 자녀를 함께 키우신 남편분 얘기를 또 저희가 너무 안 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여기 보고 영상편지라고 생각을 하시고 고맙다, 사랑한다 영상편지 한번 보내주시죠.
네. 아, 네. 아, 제가 이렇게 정치를 할 수 있게 해준 저희 남편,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은 아이들이 다 커서 저희 둘밖에 없는데 제가 제대로 밥도 못 챙겨주고. <laughs> 예, 그래도 많이 이해를 해줘요. 그래서 너무 고맙고, 어떨 때는 저 건강 잘 챙기라고 밥도 챙겨주고 이래서 아, 저를 참 많이 배려해 주는구나, 이 사람이 내 힘이구나, 이런 걸 느낄 때가 요즘 참 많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말이 남편한테 술 좀 덜 먹고, 예, 당신이 건재해야 내가 이렇게 당당하게 일을 할 수 있다. 다 정말 열심히 잘하고 싶은데 당신이 건강했으면 좋겠다. 예, 그래서 지금은 이제 술을 많이 줄였어요. 그래서 그게 너무 고맙고, 그리고 이제 막내 아들은 대학교를 요번에 이제 2학년이에요. 2학년인데 아이 들어가면서 제가 정치를 시작해서 사실은 서울에 보내놓고 가보지를 못했어요. <laughs> 딱 한 번 가봤는데 너무 잘 본인이 이모랑 잘 이제 화합하면서 잘 살아줘서 너무 감사하고 아들 고마워, 사랑해.
아, 사랑해요. 진짜 너무 감동적이에요. 중간에 이렇게 좀 벅차오르셔가지고 눈물이 좀 이렇게. 아, 우리 의원님이 이렇게 당당하게 활동을 하실 수 있었던 건 그 뒤에 그만큼 든든한 가족분들이 계셨군요. 국밥을 좀 먹을까요?
네.
<laughs> 민망하니까.
<laughs>
민망하니까.
네.
너무 이제 가족 얘기를 했잖아요, 저희가. 일 얘기로 좀 살짝 돌아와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요즘은 어떤 사안에 좀 관심을 두고 계세요?
일단 저는 폐기물 이제 업이나 아니면은 환경 피해를 받는 주민들 이런 쪽에 좀 관심을 많이 갖고 있어요. 그중에 이제 반가운 소식 하나가 있었는데 대전 금고동 매립장이라는 곳이 있는데 저희 현도 지역 주민들이 한 십수년 동안 악취로 인한 피해만 받았었어요. 근데 그거에 대한 예, 요번에 처음 이제 마을 발전기금이라고 그래서 대전에서 한 7천만 원 정도가 발전기금으로 보내주겠다고 했어요.
네.
그래서 그거에 있어서 굉장히 뿌듯하더라고요. 어찌됐든 주민들 목소리를 저희 지역구는 아니지만 예, 이런 환경 피해로 인해서 고통받는 주민들한테 작은아마 제가 보탬이 됐다라는 게 너무 기쁘고 해야 할 일은 어찌됐든 시민을 위한 일이었기에 예, 감수하고 했더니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와서 너무 감사하죠.
네.
예.
진짜. 그럼 이쯤에서 공식 질문을 좀 드려볼까 하는데요.
네.
만약 가능하다면 어떤 누구와 식톡을 해보고 싶다. 어떤 분과 함께하면 좋을까요?
예. 그래서 제가 그걸 생각을 해봤어요. 사실은. 그래서 누구랑 식톡을 하고 싶을까. 근데, 저는 친정엄마가 한 22년 전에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아유, 제가 자꾸 눈물 <laughs> 나면서 너무 시청자분들한테 죄송한데, 그때는 저도 상당히 어렸죠.
아유, 괜찮아요. 아닙니다.
예, 30대, 31세였으니까. 그래서 지금은 제가 이제 가정생활 아이들 키우면서 한 28년 동안 생활을 해보니까 이제 여자로서 느껴지는 게 있잖아요. 아, 우리 엄마도 이랬겠구나. 아, 난 그때는 엄마를 이해 못했는데. 그게 지금 제가 엄마가 옆에 계시면 정말 어떤 행사가 아니라 정말 엄마와 단둘이 데이트하면서 이렇게 엄마가 좋아하는 음식 만들어 드리든지 이렇게 하면서 정말 엄마가 살아온 인생이 감사했다라는 말.
네.
예, 그거 전하고 싶네요.
네, 정말.
예.
우리 어머님이 의원님의 이런 활동들을 너무나 자랑스러워하고 계실 것 같아요. 앞으로도 더 넓게 넓게 혼내주세요, 의원님. <laughs> 제가 그리고 또 우리 어머님이 같이 응원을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앞으로의 바람과 또 계획은 어디 가서 혼내실 계획이세요?
뭐 잘하고 계시는 데는 제가 굳이 뭐라고 할 건 없고요.
<laughs>
제가 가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정말 내가 이 일을 잘하고 있는 건가? 과연 내가 이걸 잘못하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을 때 저는 이제 자식보다 먼저 생각한 게 그때 부모님이었어요. 항상 고민이 될 때는 그 생각을 합니다. 우리 엄마, 하늘에 계신 엄마가 나를 부끄러워하지 않겠지?
네.
그러면 자랑스러운 딸이 돼야지. 이러면은 제가 저절로 사실은 어떠한 저한테 지탄을 하더라도 제가 나갈 힘이 생기더라고요. 예.
처음에는 강하기만 한 분이 아닐까 싶었는데 얘기를 나누면 나눌수록 참 따뜻한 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우리 의원님의 깨끗한 미소처럼 밝은 청주가 되길 응원하면서 식톡은 여기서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네.
의원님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식톡은 다음 시간에도 계속되니까요.
예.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이쪽으로 할게요.
네.
씩씩톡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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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씩씩톡톡.